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북한강이 흐르고 청평호가 있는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호명리 백 퍼센트 준보전산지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평수는 만 육천이십 평, 도시지역, 자연녹지지역, 또 준보전산지로 나옵니다. 방위는 서향입니다. 경사도 이십오 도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먼저 위성 지도를 통해서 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동 고속도로 타고 오시다가 설악 아이씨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. 가평대교 건너서 예, 좌측으로 들어가면은 본 매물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매물은 예, 주위에는 전부 다 펜션, 펜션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청평호, 예, 북한강이 흐르죠. 청평호에서는 본 매물까지 약 한 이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. 주위에는 많은 펜션들이 들어서 있고요. 특히 예, 주위에 약 한 오십여 필지가 펜션 부지로 분할 매매되었습니다. 거래된 현황을 보면은 거의 다 평당 사십칠만 원, 또 바로 붙어있는 저희 매물 전, 예, 저는 맹지인데도 불구하고 예, 평당 십구만 오천 원에 아주 십여 년 전에 거래된 것을 자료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자연녹지지역, 도시지역, 또 임야 만 육천이십 평, 백 퍼센트 준보전산지로 나옵니다. 예, 중간 지점에서 보는 본 매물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임야를 구입함에 있어서는 도로 상황 또 가격대도 상당히 중요하죠. 예, 저희 임야는 평당 삼만 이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예, 만 육천이십 평. 근데 옆에 거는 약 십 년 전에 십구만 오천 원, 한쪽에는 사십칠만 원에 분양된 거를 자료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예, 개발업자, 예, 개발하기 참 좋은 준보전산지입니다. 준보전산지는 도시민, 농업인, 임업인 할 것 없이 산림 형질 변경 허가가 쉽게 나오죠. 예, 누구나 개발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. 예, 아름풀 펜션, 아름뜰 펜션, 야, 뒤쪽에 있는 저희 임야입니다. 가격을, 어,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빨간색 표시 저희 산하고 붙어 있는 게 맹지면서도 전입니다. 십 년 전에 십구만 오천 원, 또 우측에는 보면은, 어, 사십칠만 원 그렇게 거래된 거를 자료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예, 아름뜰 펜션 뒤에 보이시죠? 예, 서향 경사도는 이십오 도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뒤에 있는 임야, 예, 좌측으로 좌측으로 임야 저희 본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준보전산지이기 때문에, 준보전산지로 나오기 때문에 누구나, 예, 개발하기 상당히 좋은 임야로 보시면 됩니다. 도로 역시 잘 물었습니다. 도로는 두 군데로 두 군데로 지적도상에 나오는 도로 확실하게 잘 물고 있습니다.
준보전산지는 농지와 다르게 도시민도 얼마든지 어, 전원주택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. 아름뜰, 이름뜰 펜션 뒤에 있는 임야 도시지역 자연녹지 준보전산지로 나옵니다. 청평호에서는 약 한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. 본 매물은 그 산림형질 변경을 통해서, 통해서 어, 대지로도 지목 변경이 가능한 그런 준보전산지로 보시면 됩니다. 지금 맨 안쪽, 예, 도로 잘 되어 있죠. 예, 안에서 저 팔십 미터 전방까지 후방까지, 예, 전부 다, 예, 도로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본 부분은, 예, 그 초입 부분, 초입 부분에서, 어, 보시는 겁니다. 어, 갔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아주 그 펜션이 많은데 초입 부분, 예, 아름뜰 펜션에서, 어, 안쪽으로, 안쪽으로 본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본 매물은 또 그 형질 변경 허가를 받아놓고 또 사업도 받아놓고 나서, 어, 제삼자에게도 지, 그 허가 지위를 승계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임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북한강이 흐르고 청평호가 어, 있는, 예, 가평군, 가평군이죠. 가, 뭐 경기도에서 가평군 하면 상당히 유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이러한 임야 또 개발을 그 하시는 업자분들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그러한 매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부분이 가격이죠. 예, 가격은 상당히 아주 매우 싸게 나온 걸, 예, 저희들이 자료를 통해서 알 수가 있죠. 예, 지금 저 표시는 도로, 예, 현황도로가 아닌 지적도에 나오는 도로이기 때문에 그렇고, 이 푸른색은 주위에 약 한 오십여 필지가 분할된 것을, 분할된 것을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. 예, 도시지역, 자연녹지지역, 서향 표고는 백에서 이백, 개발, 펜션단지도 괜찮습니다. 평당 삼만 이천 원 같으면은 상당히 쌉니다. 예, 이러한 물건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